아, 가발 사서 저런 걸로 왔다.
저 뽀글머리? 어, 미아 머리 완전 똑같아.
가발 없어도 되잖아, 그래.
안녕.
Sí, es muy difícil.
So difficult.
아, es flan? No?
No, it's like a pie, but a cool pie.
아, pie? 어디서 샀어, 이 포장지? 너무 이쁘다.
미니소.
미니소? ¿Por qué? 왜 바닥에 누웠어?
Tómatelo.
컵 너무 이쁘게 꾸몄다.
Other music?
난 그냥 이름만 적었는데 한국인들은 이름만 적고.
You can, okay? Tell me and
귀여워. 이거 하나씩 다 준비해 주신 거야? 어.
Guapo. 귀여워.
구아바랑 사과 들어간 요구르트?
응.
맛있겠다. 아빠 너무 맛있어 보여. 근데 이 레몬 케이크도 너무 맛있어 보여.
진짜 맛이 없을 수가 없을 것 같아.
응. 근데 직접 만든 소스 너무 정성이야.
Ah, mira, Dani.
디에고가 정원 구경을 시켜주셨는데 애기들이 꽃을 따줬거든요. 근데 제가 꽃 예뻐하고 있으니까 더 필요하면 가져가시라고 가위도 함께 줬어요. 이걸로 마리 생일 선물 꽃다발, 미니 꽃다발 만들었어요. 로즈마리라서 향도 좋고 너무 예뻐요. 맛있겠다. 근데 이거 무슨 당근, 아, 당근 케이크! 맛있게 먹겠습니다. 진짜 배부른데 피자 보니까 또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맛있겠다. 이게 바로 Mexican fiesta? <laughs> 아까 미아가 그랬잖아. Mexican fiesta에서 절대 음식이 떨어질 일 없다고.
Y volteo y le digo, nada más tres rollitos de ese.
Bad luck.
이거 먹어볼까?
Ponte a ver que bajó fue él, ¿eh?
귀여워.
Así que si cachito.
끝난 줄 알았는데 끝이 안 나네. <laughs>
Y placer a
Felicitarte.
Tiene razón.
Como una amiga que viene de Celaya. El siguiente año tengo una amiga que su fiesta la va a hacer de
Oh my God.
Me dieron papas, pero no.
Gracias.
Les puedo dar a probar.
Ajá.
Muchas gracias, pero hay un lugar acá.
Bien adorable. Para fuck you.
Que lo abra.
뭐야? Tarbasan.
Yes.
어머.
It's a mystic stone.
Hummingbird?
아!
Me gusta.
아니, 우리 선물 너무 약해. 아, 이거를 약간 패키지로 하시는 거. Sí, sí. Sí, 혼자, sí. Oh my God. 멕시코랑 미국이랑 가까워서 똑같은 기차 지나가나? 이거 엄청 오래 지나가는 기차잖아.
아, 진짜요?
그 물건 싣고 있어서.
아, 오래 지나간다고?
어, 엄청 길고.
야, 또 이따 트레스로 나를
<laughs> 우리 집으로 나를 인도해줘.
제발.
Gracias. Salud. <laughs> Más limón, por favor. Sí. Sí, sí, sí.
33.
Sí, muchas gracias.
Nada con agua.
저는 지금 집에 도착했는데 조금 많이 취했어요. 저는 11시까지 파티를 할 줄 알고 춤추려고 술을 마셨는데 9시도 안 돼서 다들 집에 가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술만 마시고 춤은 안 춘 사람이 됐습니다. 춤을 안 춰서 조금 아쉽지만 그 원 안에 들어가는 건 너무 많은 용기가 필요했다. <laughs> 그래도 재밌는 하루였습니다. 한국보다 멕시칸 친구들 파티가 더 재밌는 것 같아요. 진짜 파티 느낌이 나고 다들 춤이나 노래를 안 빼는 느낌? 그래서 제 친구들도 오늘 노래를 많이 불렀고요. 춤도 많이 췄고 저는 옆에서 구경을 했지만 되게 재밌는 하루였어요. 그리고 이거 <laughs> 냅킨을 묶는 끈이라고 했는데 제가 팔에 팔찌로 챙겨버렸어요. 근데 다들 조명 같은 걸 가져가더라고요. 그래서 챙겨와도 문제가 없는 머리끈이다. 오늘 되게 재밌었어요. 그리고 마리 생일 파티에서 낮에 타코랑 스파게티를 먹었나 봐요. 이거 음식을 많이 싸줘가지고 저도 챙겨줘서 가져왔거든요. 일요일날 맛있게 먹을 생각입니다.